禁じられた森からさらに次のエリアに行ってしまうと戻ってくることができません。
大丈夫だよね。
心残りないように。
자, 여기는 금지된 숲입니다. 들어갈 때부터 이미 분위기가 으스스합니다. 호그와트 학생들이 출입을 금지하는 숲이지만 말포이의 고자질 때문에 해리포터와 친구들은 벌로 이 금지된 숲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는 각종 괴수들과 마수 같은 뭐 그런 귀신들 같은 게 있는 위험한 곳이지요. 자, 해리포터 마법의 방에 나온 날아다니는 포드 앵글리아가 여기에 처박혀 있네요. 어, 얘는 켄타우루스. 하체는 말이고 상체는 인간입니다. 다행입니다. 반대였으면 야호 할 뻔했네요. 아이고. 오, 자, 여기가 마법 지팡이 magical wand를 사용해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이제 화면에 대고 마법 지팡이를 돌리면 센서와 반응해서 각종 동물들이 나와서 괴수랑 싸워주는 것 같아요. 근데 오른쪽으로 돌려야 되는지 왼쪽으로 돌려야 되는지 헷갈려요. 일단 그래도 돌려봅시다. 오, 말.
어디다?
나도 한번 해봅시다.
頑張れ。
오, 나도 뭐 나왔어. 아, 퇴끼. 아, 퇴끼고. 왜?
しょぼい。 <laughs> うさぎ、うさぎ。
<laughs> 너무 비웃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참. 아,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맞네. 잘했네.
オーバー。
음. 자, 이제 나머지를 구경해 봅시다. 여기는 거미의 방 같네요. 이쪽 통로로 나가면은 금지된 숲에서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야외로 연결이 되는데, 금지된 숲에서 한번 나가면은 이제 재입장, 이제 다시 되돌아가는 거는 금지라고 합니다. 여기 벽돌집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해그리드의 오두막집이네요.
해그리드 아저씨는 생긴 거는 소도 때려잡게 생겼는데 취향은 굉장히 아기자기한 것 같네요. 아, 이런 사람이 있다니까. 자, 해그리드 아저씨의 취향은 이제 잘 알았으니 이제 밖으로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는 호박 농사를 하시는지 집 앞에 이렇게 막 호박들이 이래 많습니다. 사진도 참 예쁘게 나오네요. 어휴, 이게 뭐야. 어, 이건 시승 가능한 포드 앵글리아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겁니다. 따봉은 많이 드렸지만 승차감 좋지 않습니다. 이 올든카는 원래 그런 좀 더러운 승차감으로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예. 자, 다음으로 가본 곳은 호그와트의 다리입니다. 천장에 이끼까지 표현을 잘 해놓았네요. 자, 영화에서는 교각과 연장 부분은 씨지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실물은 굉장히 일부일 뿐입니다만은 사진은 이쁘게 나옵니다. 자, 그 느낌 그대로 살려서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마법사의 체스보드입니다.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에 등장한 그 집채만한 체스보드입니다. 높이가 이 미터가 넘는 체스 말들도 쫙 깔리고 이러니까는 굉장히 임팩트 있고 그렇습니다. 영화에서도 막 서로 공격할 적에 막 다 때리 부수고 막 그런 임팩트 있는 그런 장면이었었죠. 해리포터와 그의 친구들이 직접 체스 말이 돼서 죽이고 살리고 했던 그런 장면이었네요. 예, 이런 식으로 사진 찍으면 굉장히 예쁘게 나오겠지요. 여긴 버터 맥주를 파는 곳입니다. 버터 맥주엔 알코올이 없어요. 완전 당했지요. 한 컵에 천백 엔, 구천 원쯤 하지만 다 먹은 컵은 기념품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굉장히 혜자스럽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알코올이 안 들어가 있거든요. 영화에서 헤르미온니가 입가에 거품 묻히고 먹어서 유명해진 겁니다. 어, 이것은 어, 그냥 지나칠 수는 없지요.
오빠 달려! 오빠! 大丈夫？ <laughs> びっく りしたんだけど、大丈 夫？
이게 국제 결혼의 문화 차이입니다. 예, 오빠 달려를 모른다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자, 이것은 자 나이트 버스입니다. 춤추고 노래하는 그런 나이트 버스는 아니고요. 예. 갈 곳 없는 마법사를 태워주는 삼 층 버스로 나옵니다.
Welcome to the night bus. Emergency transport for the stranded witch or wizard.
안에를 한번 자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자 내부는 들어갈 수 없게 이렇게 다 막아 놨네요. 예, 이 층도 올라갈 수 없고 이렇게 아크릴판 너머로 안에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 정도입니다.
Come on, move on, move on, move on.
아따, 뭐 태워주지도 않을 거면서 되게 시끄럽네.
아, 그리고 영화를 봤다면 굉장히 낯익은 곳이 나오죠. 예, 프리빗가 사 번지입니다. 사촌 동생인 더들리 집이죠. 예, 부모 잃은 해리포터가 마법학교 입학하기 전까지 예, 생활했던 곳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요 계단 밑이 해리포터의 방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아, 그런 곳이지요. 자, 한번 내부를 보겠습니다. 자, 뭐 말이 방이지 뭐 사실은, 에, 창고에서, 에, 살게 했던, 어, 그런 곳이지요. 예, 공구 상자, 전기선, 구두솔이라든지 청소 도구들 각종 막 잡동사니 그냥 다 넣은 그 창고에 들어가서 살아라 했던, 에, 그런 곳입니다. 예, 더들리 집안 나쁜 집안이지요. 예, 그리고 아, 이렇게 뭐 하나하나 다 잘 구현을 해 놨네요. 어, 이것은 이 장난감 병정, 이거는 해리포터가 영화에서 가지고 놀았던 그거인데, 예. 예, 그리고 다음으로 한번, 아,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 더들리 집의, 예, 주방입니다. 이렇게 주방의 모습도 굉장히, 예, 현실성 있게, 예, 재현을 해 놓았고요. 이렇게 설거지, 예, 미루고 사는 거는, 예, 국룰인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어, 왼쪽에 보면은 이제 음식물 같은 것들 이렇게 먹다 남은 뭐 이런 것들도 다, 예, 여기 전시가 되어 있는데 음식 샘플을, 어, 사용했다고 합니다. 예, 영화에서도 음식 샘플로 사용을 했다고 스태프분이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이제 더즐리 이 부인이 풍선처럼 부풀어 올라 날아가는 그 유명한 장면인데, 아, 좀 안타까운 점은 이제 더즐리 부인 얼굴은 진짜 사람처럼 이렇게 잘 만들어 놨는데 다른 사람 얼굴은 그냥 다 마네킹처럼 해놓은 게 좀 안타까웠어요. 약간 뭐 살인사건 현장 검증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그런 분위기도, 예, 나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해리포터 마법학교에서 이제 입학 편지가 날아오는 그 장면을 연출해 놓은 곳이고, 소니 티비가 한쪽 구석에 있는데 실제 영화 속에서도 소니 티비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예, 티엠아이 정보 스태프분이 잘 알려주셨고요. 예, 찬장문은 열리지는 않더라고요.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래요. 이제 거의 다 본 것 같으니까 이제 집 밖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저 집 밖에서 이쪽 뒤쪽에서 사람들이 왜 사진 찍나 봤더니 집 밖의 창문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제 거실이 이렇게 들여다 보이더라고요. 자, 이제 더들리 집까지 다 봤으니 이제 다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백롯 카페라고 하는 그런 곳인데, 그냥 뭐 커피만 파는 그런 카페는 아니고 이제 식사류 같은 것도 이제 다 파는 그런 음식점이더라고요. 여기 뭐 디저트 같은 것도 팔고 이제 음식 같은 것도 파는데, 제일 인기 있다는 그리핀도르 플레이트 세트는 삼천이백 엔이니까 한 삼만 원 정도 하고요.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 breakfast는 이천이백 엔, 이만 원. 그나마 만만한 헤드윅 케이크, 요 귀여운 게 천오백 엔. 기념으로 꼭 여기서 먹고 싶다 하지 않는 이상은 굳이 여기서 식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구경할 시간도 모자라니까는 밥을 먹고 오는 걸 추천합니다.
자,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대충 이쯤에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직 시간이 안 되면은 오픈을 해주지 않아요. 기다리라고 하고요. 예, 초까지 확실하게 센 다음에 시간이 돼야지 입장을 시켜줍니다. 일방 통행이고요. 한번 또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다시 되돌아 나올 수는 없답니다. 자, 뭔가 익숙한 장면, 또 여기는 그 유명한 플랫폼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입니다. 기하 간지나는 호그와트 익스프레스가 있는 곳이지요. 아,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자, 어, 그리고 여기 오른쪽 요거, 요거 벽 뚫고 들어가는 이 카트, 이것도 얼마나 해보고 싶었는지 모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훅 들어가는 요 모습을 이제 사진으로 찍으면은 참 좋고요. 예. 저도 꼭 해보고 싶어서 이제 가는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지랄도 풍년 났다. 어. 아이고, 아이고, 훅 들어가네요. 예. 하체 부실 이거 참 어떻게 할 겁니까? 예, 벌써 다리가 풀렸어요. 네, 그리고 여기 호그와트 익스프레스 열차는 직접 영국에서 가지고 온 그런 열차랍니다. 어쩐지 막 가까이 가니까 영국 냄새가 막 풀풀 풍기더라고. 예, 열차 플랫폼 느낌도 참 잘 이 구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뭐 이런 아무런 벽에다가 대놓고 사진을 찍어도 예쁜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호그와트 익스프레스 이 열차는 그냥 쳐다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내부에 탑승도 해볼 수가 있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탑승을 해보면서 자, 실제로 안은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호그와트 익스프레스 열차는 제 영화에서처럼 이렇게 아, 각 방으로 예, 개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첫 번째 칸에는 해리포터 일 편에 나왔던 것처럼 해리포터가 처음으로 마법학교 갈 때 위즐리한테 한턱 쏜 아름다운 장면이 있네요. 여기는 슬리데린 팀이 앉아있는 것 같네요. 여기에는 딱 봐도 누군지 알 수 있는 이 말포이 새끼.
말포이 말 말포이 말포이.
여기는 아마도 해리포터와 그 삼총사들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방에는 응? 넌 누구니? 이런 애가 있었음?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 자, 뭐 이렇게 각 방마다 영화의 그런 장면들을 이렇게 재현을 해놓은 그런 호그와트 익스프레스 열차였고요. 자, 이제 다 봤습니다. 어, 볼 수 있는 것은 요 한량 뿐이네요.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그레이트 위저딩 익스프레스라고 해서 일본 해리포터 스튜디오 한정으로 있는 곳이라는데 판타스틱 비스트와 덤블도어의 비밀에 등장한 마법 열차라고 하는데 안 봐서 모르겠어요.
자, 여기는 또 기념품을 팔고 있는데, 아, 이거 올빼미 이거, 어, 이거 좀 괜찮은 거 아닙니까? 어, 이제 살려고 했는데 못 사게 하더라고. 근데 뭐 자기는 뭐 지금 여기 결제를 하고 있어. 뭐 뭘 사는겨? 막 입력을 막 하는데 뭐 어쨌든 자, 해리포터에 왔으면 막 써라 하면서 요즘에 카드도 다 됩니다. 자, 자, 여기는 Railway Shop이라고 해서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에서만 파는 한정판 상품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아, 그런 곳인데 안을 한번 이제 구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런, 어, 뭐 인형 같은 것들을 많이 파네요. 귀엽게 생겼네. 자, 여기는, 어, 팔에 날개를 누르면 뭔가 소리가 나는 이 올빼미 또 팔고, 얘는 소리 안 나는 올빼미 같은데, 어, 눈빛이 살아있는데. 자, 그리고 슬리데린의 상징, 뱀 관련 상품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생각보다 슬리데린 좋아하는 사람들도 꽤 많은가 보네요. 이렇게 관련 상품들이 이렇게 쫙 있는 거 보면은, 뭐 이런 쿠션 같은 것들, 또 여기서만 좀 파는 그런 입학 관련 서류들, 그리고 어디에서나 살 수 있는 이 마법 지팡이는 여기저기에서 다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한 개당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돈 정도 하는 것 같네요. 그 외에도 이렇게 각 팀을 나타내는 티셔츠라든지, 아, 컵들, 그런 관련 굿즈들을 많이 팔고 있어요. 뭘 샀나 봤더니 호그와트 마법학교 위조 입학증을 구입했더라고요. 공문서 위조는 위험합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뭐 이런 건축 자재 같은 것들이 쫙 전시가 되어 있는데 색깔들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여기는 이쯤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들을 이렇게 타임랩스로 이렇게 찍어 놓은 그런 곳인데, 여기는 런던 마법성이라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뭐 마법계의 정부 기관이라고 하는데 영국 스튜디오에는 아주 작은 일부만 있는데 이렇게 크게 만들어진 곳은 일본밖에 없다라고 하네요. 사진도 아주 잘 나와요. 색깔이 이쁘니까 아주 예쁜 사진이 나오네요. 아주 마음에 들었어. 좋아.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극중에 마법성 직원들이 거대한 이제 벽난로에서 굴뚝에서 막 비행해서 출퇴근하는 뭐 그런 마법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체험해 볼 수 있는 코너가 있어요. 에어샤워 한번 팍 해주면은 이렇게 사진도 찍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 사진 찍어도 참 예쁘게 나오네요. 어, 여기 무슨 이렇게 맛있는 빵이랑 과자를 파는 것 같아가지고 봤는데, 어, 이게 진짜 이게 리얼하게 만들어진 그냥, 어, 음식 샘플이랍니다. 여기서 그냥 팔아도 커피랑 이거 잘 팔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진짜 진짜 같네요.
자, 다음 통로로 연결된 곳은 뭐 하늘에 막 이런 뭐, 뭐 괴수들이 날라댕기고 막, 아, 장난 아니다, 그죠? 자, 여기는 어, 해그리드 아저씨가 이 모자 쓰고 이거 연기한 거였어? 어, 이, 진실이야? 뭐야 이거? 그리고 뭐 여기 각종 동물 친구들, 오랫동안 이 영화를 촬영하다 보니까는 이 몇 대에 걸쳐서 세대 교체가 되면서 멍멍님들, 뭐 양님들, 이 부엉님들이 이렇게, 아, 세대 교체가 됐다라고 하네요. 어, 그리고 이거 진짜 놀라운 거. 와, 우리 동물 친구들 중에 간첩이 있었어. 로봇 올빼미. 그러니까 일부 장면은 진짜 동물이 아닌 로봇으로 이제 대체해서 촬영했다는데, 어, 이 움직임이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로봇인데, 어, 이거 사람 움직이는 것 같아. 와, 이렇게 사람이 직접 이렇게 막 헬멧 이런 거 쓰고 이 괴수를 연기하기도 했다, 뭐, 어, 그런 것 같고요. 아, 그렇죠. 또 그리고 이제 위를 쳐다보니까 이 드래곤 형님들이, 어, 두 마리 용용 죽겠지 이러고 있네요. 아, 저 얘는 트롤이죠? 예, 트롤. 야, 뭐, 니 보니까 아유, 니 저 이거 임플란트 해야 되겠다. 이거 큰일 났다. 야, 근데 이거 뭐 땀구멍 하나하나, 눈썹에 털 하나하나 이거 리얼이 장난 아니네.
This is a baby chimp, and it's the most or three puppeteers during filming, and still be able to get the
어, 그리고 이것도 되게 신기하던데 이거. 어, 책 괴물. 오, 막 굉장히 방정맞게 움직이는 얘 이렇게 이런 로봇으로 만들었답니다. 야, 그리고 얘는 꼭 우리 옛날 두더지 잡기 그 게임 딱 생각나네. 이야. 자, 하늘엔 이렇게 익룡 같은 게 날아다니는 가운데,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아저씨다. 이거 은행 아저씨 맞죠? 이거 고블린. 야, 고블린도 이, 이 얼굴 가죽 이거 봐라. 와, 이거. 야, 굉장히 이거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다. 야, 살아있는 것 같은데? 야, 누구나 얘를 쓰는 순간 face off 되잖아. 어, 얘 봐. 야, 이 혈관 하나하나 이 진짜 살아있는 이 핏줄 봐봐. 이 털애기랑 이 피부. 와, 진짜 살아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야, 얘는 이 외계인을 진짜 외계인 잡아가지고 이거 넣어놨나 싶을 정도로 이 굉장히 이 디테일하게 참 이거 현실성이네요. 어? 그리고 얘는 이, 이 도비 아이가, 도비는 자유예요 이랬더니 도비 니, 니 이제 자유 아니다. 이거 니 갇혀있다. 니 어쩔 낀데. 자, 요, 요 뭐 보면은 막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저렇게 만들었어요, 막 이러면서 막 소개를 막 입에 침이 마르게 하는데, 그래 뭐 자랑할 만하네. 부스별로 이렇게 뭐, 어, 제작되는 스토리들, 특수효과 팀들이 뭐 그렇게 했던 이런 부분인 것 같은데, 자, 이쪽으로 또 이제 넘어가 보면은 여기는 블룸 체험 장소입니다. 빗자루를 타고 이렇게 날아가면서 이렇게 쓰리디랑 합성해 주는 곳인데, 여기서부터는 촬영이 안 돼요. 여기서는 막 이 굉장히 막 부끄러운 거 막 이런 거를 막 시킨단 말이야. 막 그런 거를 되게 잘해야 되는데, 그렇게 잘하고 나면은 이제 어떤 화면이 만들어지냐, 예, 이런.
자, 이런 합성티 이백 퍼센트 나는 이 멋진 <laughs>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이걸 돈 주고 만들었어. <laughs> 어떡해. 근데 이거 어차피 할 것 같으면 여러 명이 하는 게 좋아요. 여러 명이 가도 가격은 팀으로 받기 때문에 똑같더라고. 좀 갔으면 해야지 뭐 어떡해. 자, 그리고 다음으로 간 곳은 여기 Art of Sound라고 해서 이제 음향에 대한 모든 것을 여기에서 이제 전시를 했던 그런 곳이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소리에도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것을 이렇게 이제 다 보여주는 그런 곳이고, 이런 사물의 특수 음향 같은 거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사운드 믹스 할 때 썼던 장비들, 그러니까 약간 소리 덕후들이 가도 이 굉장히 이 볼거리가 마-, 많은 그런 곳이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야, 그리고 이제 이쪽을 통과하면은 예, 드디어 나왔죠.
すげえ。うん。
여기죠. 여기.
うん。
여기는 일 편부터 나왔던 다이애건 앨리라는 곳이죠.
すげ え、見て、これ見て。
멋지네. 여기는 호그와트 마법 학교의 학생들이 신학기에 필요한 것을 사러 오는 그런 쇼핑가죠. 해리포터 일 편인 마법사의 돌에서 해리가 호그와트 입학 전에 해그리드 아저씨하고 여기 와서 뭐 지팡이도 사고 뭐도 사고 막 다 그랬던 그런 것 아닙니까? 예. 진짜 분위기랑 이런 거는 작살나서 이제 사진 찍기에는 참 좋아요. 자, 또 여기 또 도라이 하나 출동합니다. 예. 어질어질하다. 자, 그리고 여기가 그링고츠 마법사 은행입니다. 예, 해리가 여기 와서 돈 찾아가지요. 예. 그래서, 그랬을 겁니다, 아마.
でも、
여기 왼쪽이 해리포터가 지팡이 샀던 올리밴더의 지팡이 가게입니다. 자, 하지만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이렇게 상가를 잘 만들어 놨는데 실제 안에 들어가거나 그렇게 못하게 해놨어요. 그냥 여기에서 뭐 물건 팔아도 잘 팔렸을 것 같긴 한데 뭐 그러면은 너무 좀 혼잡해져서 그랬을라나? 어쨌든 뭐 그런데 오, 이 뭐, 뭐 디테일 쩔어주죠. 이렇게 이 재현을 참 잘 해놨는데 에, 이렇게 울타리가 쳐져 있어서 안에 들어갈 수는 없다라는 이제 그런 이제 점이 있고, 여기는 빨간색 건물이 고급 쿼디치 용품을 파는 그런 전문점이고, 여기는 우편물 배달하는 부엉이를 파는 아이롭스 부엉이 상점이 이렇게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도 또 되게 유명한 곳이죠. 위즐리 형제의 장난감 가게. 와, 참 더럽게 참 잘 만들었네. 뭐 안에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하고 이 외관이랑 이런 거를 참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음. 아.
여기가 망토 가게죠. 말포이를 처음 만난 곳이죠, 해리포터가. 자, 그리고 이제 요즘, 요, 요, 요즘에 지금 왔습니다. 여기는 뭐 그래픽 디자인관이라고 해가지고 뭐 해리포터를 이용한 뭐 그런 여러 가지 에, 팝 아트적인 그런 작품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전시를 해 놓은 그런 곳 같더라고요.
음. 음.
갑자기 훅 어두워지더니 이제 이쪽으로 통로로 연결이 되네요.
어?
아, 여기는 호그와트 모델이라는 곳입니다. 호그와트 마법 학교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미니어처로 만들어 놓은 그런 곳이네요. 조명이 떨어지는 곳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이 신경을 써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굉장히 환상적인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이제 내리막길을 타고 이렇게까지 내려오면은 이제 도돌이표입니다. 예, 바로 여기가 입구 로비 바로 옆에 있던 처음 입장했을 적에 왼쪽에 있었던 대형 기념품 가게로 이어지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제 스튜디오 구경을 마쳤으니 마지막 아쉬움을 지갑으로 불태워라 뭐 그런 느낌인 거지요. 그래, 내가 살 것 같나? 근데 이 티셔츠는 좀 예쁜 것 같긴 하다.
어.
한 십삼만 원 좀 하네요. 또 그렇게 어마무시하게 비싼 금액은 아닌데 또 그렇다고 해서 선뜻 손이 가는 건 아니네요. 여기 왜 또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몰려있나 했더니 여기서 지팡이를 구입하면은 이름을 영문으로 새겨준답니다. 물론 공짜는 아니에요. 이름 새길 때 천엔을 더 내야 됩니다. 어릴 적에 이런 걸로 손바닥을 많이 맞은 기억이 있어서 난 좀 별로네. 저 여기는 하늘을 날라다니는 그 책들입니다. 뭐, 뭐 기념품 가게인데도 여기에도 마치 하나의 부스처럼 막 굉장히 막 신경을 많이 써서 인테리어를 해놓았더라고요. 불사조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자 워너 브라더스 해리포터 더 메이킹 오브 도쿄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느낀 거는 해리포터 그다지 잘 몰라도 되게 재미있게 놀 수 있었어요. 하지만 추천하는 것은 해리포터 영화 정주행하고 가면은 기쁨은 최소 세 배 이상이다. 이거는 확실할 것 같고, 그 다음에 갈 적에 망토, 지팡이, 하다못해 젓가락이라도 준비해서 가면은 인생사진 쌉 가능하고, 그 다음에 최소 네다섯 시간 이렇게 걸어 다녀야 되는데 보조 배터리 반드시 들고 가야 되고, 물 한 병 꼭 챙겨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남들 여기 갔다 와서 좋았니 싫었니 뭐 이런 남들 말에 휘둘리지 말고, 고민될 때 이 예약되면은 그냥 무조건 가는 게 이거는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도쿄 여행 갔을 때 한나절 여행 코스로 진짜 강추하고 싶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